안녕하십니까, 전광훈 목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어떻게 건국의 비밀에 눈을 뜨게 되었는가 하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제가 태어난 곳이 그 경상북도 의성 낙동강 강변에서 태어났습니다. 어릴 때 하도 공부를 못하니까 우리 어머니가 육십구 년도에 저를 서울로 유학을 보냈습니다. 서울에 공부하러 오게 된 그 집이 처음에는 이제 저희 이모님 집에 와서 공부를 하다가 하루는 저 우리 어머니가 서울에 올라오시더니 저를 보고 따라 나서라고 말씀하셨어요. 그래서 어디를 가나 하고 따라 나섰더니 요즘 그 동부 이촌동이라고 하는 그 한국에서 거의 최초로 지어진 그 맨션 아파트, 거기로 이제 저를 데리고 갔는데 거기 문을 열고 들어가 보니까 우리 그 집안 어르신 중에 한 분이 어, <clears throat> 그 일찍이 미국에서 그 유학을 해서 공부하신 그 전성천 박사님이라고 계셨습니다. 우리 집안 어르신인데, 이 전성천 박사님은 이제 그 미국에 공부를 하러 가서 어 예일 대학에서 이제 박사를 하셨고, 그 당시에 이제 프린스턴 대학에서 또 박사를 하셨습니다. 이승만 대통령은 천구백사 년도에 어 미국으로 공부하러 가셨고, 그때 연세가 스물아홉 살 정도 되셨습니다. 근데 저희 아저씨는 그 후에 공부를 하셨는데 거기서 이제 이승만을 만나시게 되었죠. 그래서 이제 우리 이승만 박사님하고 같이 공부를 하다가 어, 두 분 다 선교사들이 원래 미국으로 데려갈 때는 이 선교사와 그 목사를 만들기 위해서 데려갔습니다. 에, 근데 이승만 박사님은 이제 그, 어, 목회자가 되어서 목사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너무 일이 적게 보여서 어, 정치를 하는, 국가를 세우는, 이 독립운동하는 이 길로 나서게 되었고, 우리 아저씨는 결국 선교사들이 데려간 목적 그대로 목사 안수를 이제 받아서 어, 한국에 오게 되었는데, 그게 공덕동 사거리에 있는 그 통합측교회 공덕동 제일교회에서 이제 목회를 하시는데, 하루는 이승만 박사님이 이제 <clears throat> 찾아오셔가지고 어, 저녁에 경호원을 데리고 와서 목사님 같은 그 프린스턴 대학의 박사님, 또 예일 대학의 그 박사님 같은 이런 어, 실력 가진 인재가 교회 하나를 붙잡고 지금 이렇게 그 세월을 허비하면 되겠습니까? 어, 외무부 장관이 영어를 제대로 못합니다. 그러므로 저를 좀 도와주세요 해서 그날 이제 우리 아저씨 전성천 박사님을 경무대, 요즘 말하면 청와대죠. 그 데리고 가서 거기서 요즘 말로 이제 문화공보부 장관, 그 당시에는 뭐 공보실장이라고 했습니다. 그 문화공보 장관을 <clears throat> 이제 시켜가지고 하다가 이제 내무장관으로 갈아타려고 사표를 냈었는데, 그때 이제 육이오가 일어나서, 아 참 육이오가 아니라 그 사일구가 일어나서 결국은 이제 이승만 박사님은 하와이로 어 이제 가시게 되었고, 우리 아저씨는 그때에 결국 정치에 앞장섰다고 해서 육 개월 동안 감옥을 살았다고 어 제가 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아저씨 집으로 이제 갔습니다. 갔더니 우리 어머님을 보고 우리 집안 그 어르신이 막 혼을 내시는 거예요. 예. 아니 재수 씨는 왜 혼자 교회를 안 다니고 말이지. 예? 우리 집안 전체가 다 교회 다니는데 말이야. 어? 재수 씨 혼자 교회를 안 다니고, 그러니까 말이야 이런 공부 못하는 아들이 나올 수밖에 더 있냐. 막 혼내키십니다. 그래서 우리 어머니가 이제 울면서 잘못했다고 그렇게 막 빌더라고요. 그러더니 이제 우리 아저씨가 그러면 이 아들을 여기다가 놔두고 가세요. 내가 키워줄 테니까. 그래서 제가 전성천 박사님 집에서 고등학교를 다니게 되었습니다. 근데 이제 그 아저씨가 아, 그 당시에 프린스턴 대학과 예일 대학의 박사님이 그 친척 같지도 않은 그 칠촌 조카, 저하고 뭐 칠촌인가 뭐 그 정도 되는 것 같은데, 그런 조카를 매일같이 낮에 볼일 다 보고 들어오시면 저를 앉혀놓고 두 가지를 가르치는 거예요. 하나는 뭐냐, 영어를 가르치는 거예요. 영어를. 너는 앞으로 영어를 제대로 못하면 세상을 살 생각을 하지 말아라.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뭐냐면 이승만 박사님에 대해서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. 너는 앞으로 건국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을 모르면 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. 해서 이것을 하루에 한 시간씩 저녁에 이제 그 볼일 보고 오시면 불러내려요. 강훈아 내려와라. 그 내려가면 어, 저를 앉혀놓고 이제 다시 시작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삼 년 동안을 제가 그 전성천 박사님한테 이승만에 대해서 제가 강의를 듣게 되었습니다. 그러니까 일주일 중에서 월, 화, 수, 목, 어, 금요일까지 하고 토요일, 주일은 이제 쉬고 이렇게 삼 년을 이제 공부를 하는데 그 당시는 그 말씀이 귀에 잘 안 들어오더라고요. 제가 중학교 삼 학년 때인데 그 고등학교 일 학년, 이 학년 그러니까 무슨 잔소리를 해도 제가 속으로는 딴 생각했어요. 저 왜 쓸데없는 것들 자꾸 가르치냐고. 그리고 어떨 때는 이제 어 시간 다 지나서 문 닫고 나오면서 막 어르신한테 내가 막 욕도 하고 그랬습니다. 아이씨 더럽게 말이야. 필요 없는 걸 가르치냐고 말이야. 그리고 또 내가 시골로 이제 우리 어머니한테 편지를 썼죠. 나 이 집에 못 있겠다고. 그 필요 없는 것만 맨날 가르치고 뭐 이승만인지 뭔지 그런 잔소리만 한다고 그랬더니 우리 어머니가 또 올라와서 잔소리를 하면서 집안에 이런 어른이 없는 없어서 난리인데 너는 이놈아 어? 박사님한테 공부를 하면서 이 쓸데없는 소리 하냐고 막 혼을 냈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참고 삼 년 동안을 그 거의 매일같이 이승만에 대한 교육을 받게 되었는데 제가 전혀 이해를 못했습니다. 그 당시에. 왜? 마음을 닫고 있으니까 이게 뭔 말인지 뭐 이승만의 건국인지 뭐 무슨 뭐 미국인지 무슨 말이 도대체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나중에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고 제가 이제 신학교를 가서 목회자가 됐는데, 예, 나이가 이제 서른 살이만 넘어서 어느 날 기도하는데, 야, 왜 이 국가가 이렇게 자꾸 시끄러울까? 그리고 특별히 그 데모하던 그 학생들이, 대학생들이 하루는 최루탄을 피해서 개척교회 하는 우리 교회 안으로 들어왔어요. 경찰들이 막 잡으러 들어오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이제 학생들을 어, 기도실에다 감춰놨는데 경찰들이 와서 막 내 몸을 밀치고 여기 조금 전에 들어간 학생들이 어디 있냐고 해서 그 교회는 경찰들이 들어오면 안 됩니다 하니까 뭐 개척교회라서 그런지 무시하고 나를 몸을 제끼고 들어가서 애들을 수갑을 채워서 데리고 나가는 걸 보고 왜 얘들이 데모를 하고 왜 이렇게 나라가 혼란스러울까. 그때에 생각하기를, 아, 그 이승만 대통령이 이 나라를 세울 때 그 어떻게 세워서 국가가 이렇게 혼돈스러울까 해서 그때에 다시 제가 그 이승만 책을 사서 한번 보기 시작했습니다.
봤더니 어릴 때 에, 제가 중고등학교 다닐 때 그 전성전 박사님이 잔소리같이 저한테 가르쳤던 이 국가의 비밀, 건국의 비밀에 대해서 눈이 열리더라고요. 그게 너무 죄송하고 해서 하루는 우리 저 아저씨를 찾아갔습니다. 찾아가서 어, 아저씨 죄송합니다. 그 아저씨가 물어요. 너 요즘 뭐하냐 그래서 제가 목사 됐습니다 그랬더니 그래? 그럼 목사 설교를 어떻게 하나? 어? 무슨 내용으로 설교하나? 그래서 제가 뭐 그냥 되는 대로 합니다 그랬더니 내가 너 어릴 때 그 우리 집에 있을 때 그 가르쳤던 이승만에 대해서 기억나냐 그래서 제가 사실은 그것 때문에 회개하러 왔습니다. 어, 그 당시는 전혀 이해가 안 됐고 근래 와서 예, 국가가 자꾸 이렇게 그 혼돈되어 가는 걸 보고 제가 이승만 책을 사서 읽었더니 그때 그 아저씨가 저한테 해주신 말씀에 대해서 너무 제가 죄를 진 것 같습니다. 회개하러 왔습니다. 그랬더니 이제 정신이 드냐고 막 저 소리를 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어 이제 하나씩 살아납니다. 그때부터 제가 이승만 공부를 다시 한번 하기 시작했습니다. 쭉 하게 했더니 어 그제서야 대한민국을 건국한 이승만에 대해서 이해를 하게 됐습니다. 그리고 특별히 대한민국이 건국하게 된 그 본질적 의미, 건국의 비밀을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. 너무 큰 충격을 받았죠. 그래서 이제 앞으로 제가 이 전광훈 티비 이 방송을 계속하면서 어 제가 깨달은 또 제가 공부한 이 건국의 비밀에 대해서 제가 국민들 여러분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. 오늘은 그 핵심적인 테마에서 이승만 대통령이 천구백사십오 년 시월 십육일 날 대한민국에 이제 들어오셔가지고 어, 사개 세력이죠. 첫째는 박헌영의 조선인민공화국, 두 번째는 이제 그 요즘 그 여당의 그 조상이 되었다고 하는 그 한민당, 그 고려대학교 설립자, 동아일보 어, 설립자인 김성수 선생님, 그리고 송진우 선생님, 에, 그 바로 한민당에 대한 그 얘기죠. 그리고 또 상해에서 늦게 이제 온 그 김구 상해 임시정부 세력.
어, 그 세 세력은 그런 대로 뭐 이렇게 이승만 대통령이 설득 내지는 정리를 할 수 있었는데, 에, 마지막 남은 그 미소공동회의라고 있었습니다. 미소공동회의는 그야말로 이승만 대통령이 아니면 해결할 수 없는 사건이었었죠. 그래서 이 네 개 단체를 어떻게 이승만, 이승만 대통령께서 정리를 하고 어, 불가능한, 정말로 사람으로서는 이룰 수 없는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건국할 수 있었느냐, 여기에 관한 이제 말씀을 제가 한번 드리기를 원합니다. 어, 첫째로 이제 그 이승만 대통령이 건국하고 들어올 때에 강렬하게 저항했던 조선인민공화국, 조선인민위원회, 박헌영의 세력. 이 박헌영은 원래 충청도 예산에서 태어났습니다. 어, 정상적인 태어난 것이 아니라 그때의 예산의 그 지주 어, 유지급 되는 그 어르신 한 분이 마을 어귀에 있는 그 술집에 여자를 하룻밤 데리고 장갔습니다. 그래서 거기서 이제 태어난 게 박헌영인데, 에, 그 박헌영이가 초등학교 어, 이제 오 학년 때, <clears throat> 오 학년 때 그, 어, 학교를 갔다 와서 어, 자기 그 아버지의 본가, 본가집을 이제 가게 되었습니다. 가서 어, 왜 낮에는 우리 아버지가 우리 집에서 노시다가 밤만 되면 이제 본가로 들어가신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엄마한테 물었죠. 왜 우리 아버지는 다른 아버지처럼 저녁에도 우리하고 같이 안 살고 저녁만 되면 이제 에, 들어가시느냐 하니까 어 그러니까 이제 엄마가 그런 거 물으면 안 된다. 이제 그렇게 하니까 박은영, 이 박은영이가 초등학교 오 학년 때 그 자기 아버지 집을 갔다가 전처의 아들들에게 뒤지도록 얻어맞은 거예요. 그 울고 오는 이제 박은영한테 엄마가 어, 너 왜 우냐? 그러니까 어, 형아들이 나를 때렸습니다. 그러니까 내가 거기 가지 말라 그랬지. 너 거기 왜 갔어? 그러면 오늘 형아한테 맞은 것을 보복하려면 어, 공부를 열심히 해야 돼. 그래서 박헌영이가 그 자기가 자기를 때린 형아들을 보복하려고 어, 공부를 열심히 해서 그 당시에 서울에 경기고등학교를 들어오게 된 거죠.
그래서 경기고등학교 이제 이 학년 때 이제 삼 일 독립운동이 일어났는데 일본 헌병들에게 약 칠천 명 이상이 쓰러진 걸 보고 박헌영의 목표가 바뀐 겁니다. 내가 공부해서 형아들을 보복할 일이 아니라 일본 저 헌병들을 죽여야겠다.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목표가 바뀌어져서 어, 일본 헌병들을 내가 한번 죽여야겠다 해서 어, 언더우드 아펜젤러 선교사들한테 이승만처럼 나도 공부 열심히 해서 애국운동 할 수 있도록 해달라 하니까 그때 선교사들이 그 박헌영을 미국으로만 보내줬으면 대한민국의 역사가 달라졌을 것입니다. 근데 웬 이유인지 모르지만 선교사들이 에, 너는 안 돼 하니까 박헌영이가 자기 혼자 공부하려고 동경을 갔다가 동경에서 다시 상해를 가서 상해에서 어, 그 김구 선생님 뒷바라지도 하고 심부름도 하고 하는 중에 소련의 간첩인 김만겸에게 포섭이 돼서 그래서 이제 그 삼 개월 동안 간첩 교육을 받고 정착금 삼백만 원을 가지고 천구백이십육 년도에 에, 국내에 조선 땅에 들어와서 조선공산당을 창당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공산운동을 하다가 일본 헌병에 잡혀서 감옥을 가게 되었고, 그 들어갔다가 일 차로 나온 뒤에 다시 이제 조선공산당을 재건하려고 시도하다가 그 대원들은 이 차로 감옥에 잡혀가고 박헌영은 변장을 하여 숨어서 광주 벽돌공장에 가서 숨어 있었습니다. 그러다가 이제 사십오 년도 우리가 해방이 되니까 박헌영이가 먼저 선수를 잡아서 어, 이 대한민국 남조선을 자기가 가지려고 조선인민공화국을 창당하여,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이 왔을 때 강렬하게 저항해서 이승만을 다시 미국으로 쫓아버리고 이 대한민국을 자신이 세운 조선인민공화국을 만들려고 어, 이승만 대통령하고 맞서다가 오제도에 의하여 북한으로 쫓겨가게 되었습니다. 오늘은 <clears throat> 여기까지 제가 말씀을 드리고 다음 시간에 이어서 건국의 비밀에 대한 말씀을 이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